Will that be quits then? Will we have paid our debt to you? Well, if you insist. It's always good to shake on it. But can I ask a few
많은 분들이 이동평균선 golden cross와 dead cross를 이용을 해서 매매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차 구간에서 진입을 했을 때 휩소나 횡보 구간을 만나게 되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동평균선 교차 구간에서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줄일 수 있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동평균선 크로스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상단에 있는 지도 이동평균 두 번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동평균선은 길이를 50으로 바꿔주고요. 모습에서 노란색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 EMA선은 길이를 200으로 바꿔주고요. 모습에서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노란색 선은 51선이고요. 흰색 선은 201선입니다. 노란색 선이 흰색 선을 뚫고 올라갈 때 해당 자리에서 long 포지션으로 진입을 한다. golden cross 구간이다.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또 51선이 201선을 뚫고 내려갈 때 dead cross 구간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한다 라고 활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이러한 매매 방법을 이용을 했을 때 해당 구간에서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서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었지만 해당 구간에서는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 횡보하고 있는 박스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 해당 자리와 해당 자리에서 진입이 들어갔을 때 낭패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보조지표 두 개를 더 추가를 해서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줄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만주 swing free 보조지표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9로 바꿔주고요. multiplier는 3.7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모습에서 필터는 체크 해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보조지표 확인해 봤을 때 buy와 sell 지표가 나오는데요. 해당 자리가 타점 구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 교체된 이후에 해당 시그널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는데요. long 포지션의 경우에는 golden cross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buy 시그널에서 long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갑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dead cross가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sell 시그널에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갑니다. 해당 구간에서 자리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dead cross가 나왔는데요. 숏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 long 포지션이 나왔어요. 이 long 포지션은 진입을 하지 않겠죠. 여기 golden cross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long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 sell 시그널이 나왔어요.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나는 구간이 여기서 dead cross 구간이 나오는데 long 포지션이 나왔어요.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보조지표 하나를 더 추가해 줄 건데요. RSI bullish bearish 보조지표 클릭을 해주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period는 9로 변경을 해주고요. 모습에서 cyclo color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체크 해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yclo color에서 색깔은 다 진하게 잘 보이게 바꿔주고요. 그리고 영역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보조지표 확인하는 방법은 빨간색과 초록색과 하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빨간색은 숏 포지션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초록색은 long 포지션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하얀색은 진입을 하지 않는 구간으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추가해서 long 포지션은 초록색 구간에서 long으로 진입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서 빨간색 구간에서 숏 포지션을 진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해당 조건으로 앞전에 확인하지 못했던 자리 마저 확인을 하고 이후 차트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 확인해 볼 건데요. golden cross가 이 앞에 만들어졌어요. 이 sell 지표는 진입할 수가 없었고요. golden cross 구간이 나온 이후에 처음 나온 buy signal이 여기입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long 포지션으로 진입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아래 확인해 봤더니 지금 색깔이 하얀색 구간으로 진입을 하지 않는 구간에 buy signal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자리는 golden cross가 나온 이후에 처음 나온 buy signal이지만 하얀색 영역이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진입을 했다면 다시 candle은 하락이 나와서 손절로 연결이 됐을 겁니다. 이 자리는 아직 dead cross가 만들어지기 전에 나온 sell signal이기 때문에 진입하지 않는 거고요. 그러면 이후에 차트를 더 넘겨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golden cross가 나왔고요. sell signal이 나왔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dead cross 구간 나왔고요. 이후에 long 포지션 나왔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golden cross 구간 나왔고요. sell signal이 나왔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dead cross 구간이 나왔고요. buy signal은 진입을 하지 않고 sell signal이 나왔네요. 이 자리가 되는데요. 아래 보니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영역 구간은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 고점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손익비 1대1 이상 수익 구간 나오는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구간이 깊게 발생이 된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후 차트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가 나오는 구간 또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여기 golden cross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long 포지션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sell signal은 제외를 하고 long 포지션만 확인하면 됩니다. golden cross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long 포지션만 확인을 하면 되는 거죠. 전 저점을 확인해 보려고 하니까 상당히 멀리 있습니다. 이 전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경우에 리스크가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EMA 200 라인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200 라인에 손절 라인을 잡고요. 아래 보니까 초록색 구간입니다. long 포지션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죠. 해당 자리에서 진입이 들어갔을 때 손익 1대 이상 수익 구간 발생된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동평균선 교차되는 구간에서 방향성이 나오지 않고 횡보하는 구간, 그리고 휩소가 나오는 구간, 해당 매매법 같이 활용을 해보신다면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메시지 주시면 신호 채널 입장 자동매매 프로그램 설치 가이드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ll that be quits then? Will we have paid our debt to you? Well, if you insist. It's always good to shake on it. But can I ask a few questions?